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경남 청년정책기자단 임지혜 기자입니다. 얼마 전 경남 청년정책기자단이 남해로 특별한 여정을 떠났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여정을 떠나보실까요? 청년들의 꿈과 열정이 가득한 남해 청년센터 바라에서 우리의 첫 여정을 시작했는데요. 지역 청년을 위해 짜여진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할 때 주어진 긴급 미션. 성과 공유회 시작 전까지 팀별로 정해진 주제로 전통시장 장보기. 전통시장만의 정과 재미를 느끼며 미션에 충실한 장보기를 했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성과 공유회에서는 우수 활동자 수상을 통해 지난 활동에 대한 보람과 성취감을 느꼈고, 기자단의 활동 소감을 나누며 서로의 열정도 공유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하나 된 뜻깊은 순간, 단체 사진도 빼놓을 수 없겠죠? 남해 유자를 활용한 원데이 클래스. 세상에 오직 하나, 나만의 특별한 향수를 완성하며 남해에서의 추억을 향기에 담았습니다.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저녁, 전통시장에서 고른 신선한 재료와 함께 비비큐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고기도 맛있지만 저녁 요리의 킥은 바로 남해의 낭만 가득 별빛이 아니었을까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청량한 남해의 공기를 가득 마시며 청년들의 꿈이 자라나는 팜프라촌에 도착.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슬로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었는데요.
You never let me down.
대표님의 강연도 듣고 팜프라촌도 둘러보았습니다.
When I'm lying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to play
바다 위에서 인생샷 찍기. 설리 스카이워크 위에서 펼쳐진 남해의 절경은 짜릿함과 감동이 함께한 잊지 못할 순간이었습니다.
You make me so damn proud to be the one you wanna come home to over and over again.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슬슬 배가 고파질 무렵 신선한 남해 해산물로 점심을 즐기고 핫플레이스 독일 마을의 이국적인 풍경을 감상하며 서서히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I will survive if you ever stop doing that thing that you do.
내년에도 경남 청년정책기자단 모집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Oh, I can't help myself. I love the way you love, love, love me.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 저는 이미 예약 대기!
Never thought a love like this could be.